지금은 우주시대 별박사로 통하는 이태형 박사 모시고 하늘의 이치와 우주의 재밌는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우주를 보면 미래가 보인다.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 관장이신 이태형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추석인데 한가위 보름달은 몇 시쯤 볼 수 있습니까?
네네. 네, 보름달이 기다려지는 날이죠.
예.
오늘 해지는 시간이 저녁 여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음.
아, 이제 이 추분 가까이 되니까 낮과 밤의 길이가 거의 같아지죠. 그래서 해가 가장 높이 뜨는 시간이 한 열두 시 반쯤이기 때문에 여섯 시 반쯤 이제 해가 지고, 그리고서 한 이십여 분 지나서 여섯 시 오십구 분, 서울 기준으로 여섯 시 오십구 분에 달이 뜹니다.
예. 네. 예.
근데 이렇게, 아, 이 발표되는 달이 뜨는 시간은 지평선이나 해수면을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어, 이 시간에 안 뜨는데 이런 분들 많으세요.
어. 아, 예.
그건 뭐냐면 서울 같은 경우도 동쪽에서 뜨는데 산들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음. 산이 있고 건물이 있고.
예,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아, 서울 같은 데서 달 기다리시는 분들, 아, 위치에 따라 조금 다르시겠지만 한 일곱 시 십 분 정도는 돼야지 달이 뜨는 걸 볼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보통 할 때 가장 달이 둥그러지는 시간은 언제냐 이런 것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예. 네.
아, 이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에 이미 여덟 시 오십오 분쯤 해와 지구와 달이 일직선이 되면서 가장 둥그러졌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었죠.
아. 네. 예.
그래서 달이 뜨면서 조금 이제 조금씩 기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뜰 때 가장 둥글고 그나, 그나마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제, 어, 달이 차는 것이 줄어드는, 아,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래요.
네네.
우리가 보통 보름달 하면 둥근 달을 생각하는데 실제로 보름달이 가장 둥근 달이 아니라면서요?
이렇게 둥근 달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해와 지구와 달이 일직선이 돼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은 가장 둥근 달이었고, 음.
그렇죠. 근데 둥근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 시간에 우리가, 아, 우리나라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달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낮 시간일 수도 있고, 또 이 실제로 그 시간이 보름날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네.
음력을 정할 때는 해와 지, 달과 지구가 일직선이 돼가지고 달이 안 보이는 날이 음력 일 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달의 모양이 바뀌는 게 보통 이십구 점 오 일이라고 하잖아요.
음흠.
그래서 음력은 이십구 일하고 삼십 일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음력 일 일부터 보름이 되려면 십사 일이 지난 거잖아요.
예. 네. 예.
근데 이십구 점 오 일이니까 평균 한 십사 점 칠오 정도가 지나야지만이 이 달이 완전히 둥그러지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보통 십오 일에 되는 경우도 있지만 십육 일이나 십칠 일이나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오. 네. 아, 그럼 좀 늦게 실제, 실제 보름달보다 더 늦은 시각에 만월이 되는군요, 보통은.
그렇죠. 예, 근데 보통 그러니까 근데 뭐 실제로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 십오 일 날 보름이 되는 게 절반 정도예요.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반은 십오 일 이후에 십육 일 날이 한 네 번 있고 십칠 날이 두 번 있고, 그래서 이제 십사 일 정도에 보름 되는 건 거의 없는데, 아, 달이 완전히 둥그러지는 거, 이거는 보통 이제 한 절반 정도가 십오 일이고 보통 하루나 이틀 늦게도 생긴다.
음. 네. 예. 예. 음.
근데 뭐 그거 큰 중요한 건 아니죠.
<laughs> 그럼요.
우리는 보름날 날짜만 쉬어가지고 음력 십오 일 날 드는 달이 보름달이다.
예. 네.
그래서 보름달을 보면 추석의 보름달이 어쨌든 오늘 아, 서울 기준으로 여섯 시 오십구 분 이후 일곱 시 좀 넘어서 뜰 거니까요.
네.
달 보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추석이라는 한자를 해석하면 가을 추의 저녁 석자 아닙니까?
네네.
가을 저녁이라는 뜻인데 이 보름달을 뭐 보기 가장 좋은 가을 저녁이라는 뜻인가요?
네, 그, 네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중국에서는 이걸 갖다가 뭐 중추절 또는 월석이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한다라고 그래요.
네. 예.
어차피 중국에서는 들어왔던 영향도 있는데 가을의 한가운데고 그다음에 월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달 보기 좋은 저녁이다라고 해서 이제 사실 이 무렵이면 거의 추수도 하고 좀 사람들이 좀 마음이 풍요로울 때죠.
중추라면 가을의 한가운데. 아, 예.
그래서 일단 아, 이 아주 특히 가을은 또 청명하니까 청명한 가을 하늘에 마음도 여유가 있고 그래서 편안하게 달 보기 가장 좋은 밤이다 라고 해가지고 추석이란 말이 생긴 것이 아닌가.
네. 음. 예. 네.
뭐 여러 가지 좀 뜻들은 있지만 해석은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가위에서 뭐 이제 팔월의 한가운데 있는 날, 가위가 가운데이기 때문에 크, 한은 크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한가운데 있는 큰 날 뭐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뜻들이 있는데 아무튼 아, 둥근 보름달이 뜨면서 마음도 풍요롭고 달 보기 좋은 그런 날이었다, 날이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예. 네. 근데 추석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통 명절 중에 보름달이 뜨는 날이 많다면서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가 정월 대보름이 있고요.
아, 그렇죠.
그죠? 예, 정월 대보름이 있고 음력으로 일월 십오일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아시는 것 중에 이, 이 당연히 추석이 있고 백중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것도, 그것도 음력으로 일월 십오일이니까. 예. 예. 아, 예.
예, 칠월 십오일 날 백중이 있고 그다음 유두라고도 들어보셨나요?
네네. 음. 아, 들어봤지요?
예, 유두도 유월 십오일 날. 그, 그, 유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그 이 삼복 더위 중에 있는 보름달이 뜨는 거니까 보름달을 보면서 막 이제 이 물에다 좀 씻고 좀 해라 이런 뜻이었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원, 중원, 하원 해가지고 도교 사상에서 상원 같은 경우에는 정월 대보름, 중원 같은, 중원 같은 경우에는 백중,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십오일을 또 하원이라고 해가지고 하원절을 또 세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네. 예. 네. 예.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있는 명절 중에 절반 정도는 보름날이 뜨는 날이다.
오.
그러니까 왜냐하면 보름달이 풍요를 상징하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달을 보면서 좀 기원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음. 예.
뭐 나머지 한 절반 정도는 거의 또 이제 이 우리는 어, 중, 그러니까 중양절이라고 해가지고 일월 일일 홀수가 겹치는 날, 일월 일일, 삼월 삼진날, 삼월 삼일, 오월 오일 단오, 칠월 칠일 칠석, 구월 구일 중양절.
예. 예, 예. 네. 삼진날, 단오, 예. 칠석날, 예.
이렇게 해서 홀수를 굉장히 좋아했더라고 합니다.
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아, 그건 이제 십일까지는 안 가고, 예, 그거 말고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우리가 아는 게 좀 더 있는데, 어, 이, 이 한식날, 한식날하고 동짓날이 있거든요.
십일월 십일일은 없어요? <laughs> 가래떡날. <laughs> 네. 아, 예, 예.
근데 한식하고 동지 같은 경우에는 해를 가지고 한 거고, 해가 제일 낮게 뜨는 날이 동짓날, 그리고 그날부터 백오 일이 되는 날이 한식날.
아. 네. 예, 예. 아, 한식이 동지로부터 백오 일이 되는 날이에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식 같은 경우에도 이거 음력 명절이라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라 양력이에요.
네. 네. 예.
해를 가지고 날짜 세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래서 한 해가 이제 한식이니까
그래서, 그래서 대개 한 사월 사, 오일경.
그렇죠.
예.
식목이라고 거의 겹치죠. 그래서 날짜 거의 고정되어 있다시피 한데 아무튼 간에 해서 기본적으로 달, 보름달과 관련된 명절이 많다.
네네. 음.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네.
추석뿐만 아니라 백중, 유두 뭐 이런 날들이 다 보름달과 관계가 있다.
예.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명절이라고 해봤자 설날하고 추석 그리고 조금 더 하면 아, 이 정월대보름 정도 그 정도니까 예, 예.
<laughs> 예. 예. 근데 이 추석 보름달하고 정월 대보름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까?
사실 뭐 우리가 볼 때는 사실 달이야 뭐 여기가 정월대보름이든 추석대보름이든 달에서 달의 입장에서야 큰 차이가 없겠죠.
그렇죠.
근데 다만 이제 정월대보름 같은 경우는 겨울에 뜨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추석 보름달 같은 경우는 이제 초 그러니까 가을이 막 시작돼서 뜨는 달이고, 그리고 보름달은 태양의 반대편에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겨울에는 해가 낮게 뜰 거잖아요. 보름달은 높이 뜹니다.
음, 네, 네.
여름에는 해가 높이 뜨고 보름달이 낮게 뜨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월 대보름달이 당연히 추석 대보름달보다는 조금 높이 뜨겠죠.
예.
높이 뜨니까 뜨는 시간이 좀 이르고 지는 시간이 좀 길고 이런 차이가 좀 있고요.
음. 네. 그럼 보름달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많다.
그렇죠. 예, 그런 차이가 좀 있고, 그리고 뭐 가끔가다 어떤 분들이 물어봐요.
예.
어느 게 더 크게 보이느냐. 그래서
대보름이니까 <laughs> 정월이 더, 더 크.
마음으로 보는 거는 정월 대보름이 첫 번째 보름달이기 때문에 커 보이겠지만 달이 커 보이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구와의 거리 때문이니까 그때 그때 다르다.
<laughs> 예. 아하.
그러니까 정월 대보름이 가까이 뜨면은 그게 더 커 보일 수도 있고, 예, 그, 그건 좀 어느 게 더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모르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저는 마음으로 봐서는 추석 한가위가 훨씬 더 풍요로우니까 추석 보름달이 더 커 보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음. <laughs> 예.
네네.
그래도 정월은 또 대보름이라고 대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첫 번째 보름달이기 때문에. 네.
아, 그게 첫 번째라는 의미인데. 근데 우리 옛날 민화 같은 걸 보면은 어, 보름달 그림은 꽤 많아요.
네, 네네. 네네.
하여튼 달 그리면 대개 보름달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초승달이나 반달 그림은 거의 못 봤고 이슬람 쪽에서 초승달 그림을 주로 그리더라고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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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름달 속에 이제 동양의 대부분 그런데 달에 이제 그 토끼가 있고, 예, 그리고 이제 그 풍요의 상징이다 이러고 하다 보니까 이제 보름달이 뜬 날은 굉장히 마음이 여유롭고 춤도 추고 많이 놀았죠.
아, 예, 예. 음. 음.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름달이 뜬 날은 데이트하는 날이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밤에 못 만나는데 보름달 뜬 날은 그래도 데이트하기 좋잖아요.
어, 그래요? 어. <laughs>
특히 정월대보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밤에 통행금지도 없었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우리는 기본적으로 달을 보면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보름달이 뜬 날은 굉장히 좋았고 데이트도 하면서 많이 나가 외출을 했는데 달이 없거나 달이 작은 날은 어두우니까 밖에 잘 안 나갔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 많이 이야기하는 귀신이라든가 처녀 귀신, 몽달 귀신, 그 다음에 도깨비까지도 우리나라 귀신들은 보름날은 안 나타나요.
예. 음. 네.
달이 없는 그믐날에 주로 나타나고.
음.
근데 서양 같은 경우에는 보름달 속에 토끼가 있는 것이 아니라 늑대인간 마귀가 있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흡혈귀.
음. 흡혈귀 뭐.
그래서 보름달 속에서 그런 모양을 찾았어요.
어.
그러니까 보름달이 뜬 날은 무서워서 밖에 안 나갔죠.
음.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동양과 서양의 보름달에 대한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아, 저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옛날 민화를 보면 다 둥근 그 보름달인데 그렇지 않은 것이 이제 한 두 개 정도 있었어요.
네. 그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신윤복의 그림 월하정인이라고 달 밑에서 두 남녀가 데이트하는 담벼락에서 그림이 있는데 그 찌그러진 달이 있거든요.
오. 네. 아, 예, 예. 아, 그렇던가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거 가지고 이거는 월식이다.
어. 음.
그래서 제가 그 천칠백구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날 그 이 백중 때 아, 두 남녀가 데이트하는 그림이다라고 해서 제가 고증을 해가지고 발표한 적이 있고, 예, 그건 이제 교과서에도 많이 실렸거든요.
<laughs> 네. 오.
그 그림 말고는 또 이제 신윤복이 그렸던 야금 모행이라고 이 그믐달이 떴을 때 어느 양반이 술 마시고 하다가 빨간색 옷을 입은 그 술라꾼한테 이제 걸린 그런 사진이, 그 그림이 있고, 그러니까 신윤복 같은 게 화공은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많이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네. 예. 음. 어. 그런 그림이 있었어요?
근데 보통은 우리나라 그림 중에서는 이렇게 보름달은 풍요를 상징하기 때문에 아주 접할 기회가 많았는데, 다른 모양의 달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게 동양과 서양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죠.
동양은 달을 참 친근하게 여겼고 서양은 달을 무섭게 여겼고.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달도 저 왜 그 뜰 때는 좀 커 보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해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하늘 높이 있으면 작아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뭐 가까워서 그렇습니까?
그 차이가, 그 차이가 서너 배 정도 되거든요.
예.
가깝진 않죠, 사실은. 왜냐하면 지구와 달까지의 거리가 삼십팔만 킬로미터예요.
아, 거리는 똑같은 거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은 뭐 위에 뜨나 옆에 뜨나 뭐 지평선까지 거리해봤자 큰 차이 안 나죠.
<laughs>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느끼기에 아, 머릿속으로는 머리 위나 지평선 쪽이나 뭐 거의 똑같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실제로는 무의식적으로 비행기라든가 새가 머리 위에 날아가면 굉장히 가깝다고 느끼잖아요.
네.
근데 저쪽 지평선 쪽에 있으면 굉장히 멀다라고 느껴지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무의식적으로 머리 위가 가깝고 지평선 쪽이 먼 접시 모양의 하늘을 머릿속에 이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크기의 달이 머리 위에서 보일 때하고 지평선에 보일 때 보면 그러면 실제로 먼 곳에 같은 크기가 있으니까 커 보이는 거죠.
음. 예. 예.
이게 폰조 착시라고 해가지고 이탈리아의 그 심리학자가 십구 세기 초에 이제 말했던 건데 착시 현상이에요.
아. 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보통 슈퍼문 뜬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 나가서 봐요.
예. 네.
와, 달 크게 뜬다. 근데 미니문 뜨는 날에도 크게 보여요.
음.
<laughs> 지평선에 있을 때는.
<laughs> 예.
그래서 근데 한 가지 재밌는 방법 가르쳐드리면 작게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마술이.
어, 어떻게 해요?
뭐냐면 이게 실제로 뒤돌아서 가지고 우리 보통 해안 같은 경우에 가가지고 달 뜨거나 해 뜨는 거 많이 보잖아요.
네.
질 때도.
음, 네, 네.
그때 뒤돌아서세요.
예.
뒤돌아서 가지고 허리를 굽혀서 가랑이 사이로 이렇게 보면 그때 그렇게 되면 이제 머리 위로 달이나 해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작아져요.
어. 굳이 뭐하러 그렇게 해서 작게 봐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차, 착시가 아니라고 막 고집하는 분들 가끔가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 봐라 이거죠.
<laughs> 네. 아, 한번 봐라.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의왕리 가가지고 학생들 한 이십 명 모아놓고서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달이 뜨거나 질 때는 어떤 달이든지 간에 높이 뜬 달에 비해서 한 서너 배 정도 크게 보인다.
똑같다. 음. 네.
이건 착시 현상이다.
음, 그건 착시 현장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현상이다. 그것도 전문적으로 어디 가서 아는 척 하려면 폰조 착시다.
아, 오늘 밤에 이제 달 보이시는 걸 해 있으시면 크게 뜨는 달 뒤돌아서 한번 허리 숙여가지고 뒤로 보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
가랑이 사이로.
알겠습니다.
네네.
바닷가에 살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추석날 달과 관련된 세시풍속도 많이 있는데 달과 관련된 세시풍속 어떤 것들이 있지요?
네네. 일단 잘 알고 있는 게 달맞이 풍속이죠.
아, 네.
예, 달 소원 비는.
보름달 보면서 소원을 비는 거.
근데 빨리 보는 사람이 소원도 들어준다 해가지고 더, 더 달을 빨리 보기 위해서 높은 산에 올라가가지고 높이 올라갈수록 달 뜨는 걸 먼저 볼 수 있으니까.
음. 아하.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달맞이하는 풍습, 어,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뭐 강강술래 같은 경우도 이 보름달이 뜨는 날 어쨌든 간에 달 밑에서 춤을 추는 거니까요.
네. 아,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들어본 거 삼신 달받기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삼신 할매가 이제 아들이라든가 점지해준다 이런 거 있잖아요.
삼신달받기? 예.
아이를 점지해주는 거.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삼신 받기라는 게 있는데, 삼신 달받기는 보름달이 뜨는 날 치마에다가 달을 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삼신 할머니가 이제 자식을 점지해준다 이런 뜻 때문에, 아, 추석 같은 경우는 이 보름달이 뜰 때 삼신 달받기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하고, 뭐 이제 추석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가 있고, 정월대 달점을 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음. 네. 오. 네. 네. 음.
보통은 이제 정월대보름에 많이 하는데 달이 뜨는 위치를 가지고 이것이 이제 동쪽에 치우쳐 뜨느냐 서쪽에 치우쳐 뜨느냐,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해가 진 다음에 뜨느냐 해가 있을 때 뜨느냐 뭐 이런 거, 뜰 때 색깔이 붉은색이냐 하얀색이냐 뭐 이런 거 가지고.
네. 예. 음. 네네.
근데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음.
<laughs> 왜냐하면 지평선 근처에 안개가 좀 있거나 먼지가 좀 있으면 붉게 보이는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약간 좀 연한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고 뭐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점을 치우는, 치는 것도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정월대보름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달집 태우는 거 있었죠.
<laughs> 네. 음. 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달집에서 만들어서 모든 그냥 액땜을 다 이제 그 태워가지고 해, 한다 이런 것도 있었고.
예.
근데 아무튼 보름달 우리 민족에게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고 많은 세시 풍속이 있는 그런 날인데요.
음. 네.
아무튼 이 정월대보름과 더불어서 추석 한가위 보름달 늘 한가위만 같아라.
네.
정말 풍요로운, 빨리 코로나가 지나가지고 아, 정말 한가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하나만 더. 실제로 달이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주지요.
그럼요. 만약 달이 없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해보면 어, 상당히 많이 물론 당연히 밤이 어두웠겠죠.
네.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달력을 갖다가 달을 기준으로 했잖아요.
어. 아, 우리 음력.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음력을 계속 써오다가 양력으로 바뀐 게 뭐 서양 같은 경우에는 로마의 시저 때부터라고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굉장히 오랫동안 음력을 써왔잖아요.
예, 예. 네.
하늘 보면서 달이 없었다면 시간 가는 거 제대로 알기가 어려웠을 테니까요.
네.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 거, 이게 달 때문이다.
예.
달이 지구를 돌면서 지구의 자전을 갖다 브레이크 잡아주거든요.
음.
그래서 공룡이 살던 시절에는 하루가 이십사 시간보다 짧았어요.
어.
그 점점 하루가 길어져가지고 아, 몇억 년 이상 지나면 거의 하루가 한 달 가까이 될 것이다.
그래요? 음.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밀물과 썰물 현상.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달이 없었다면 밀물과 썰물 현상이 지금보다 훨씬 더 적었을 거다. 예, 조수간만의차가 달의 영향이 이라고 한다면 해의 영향이 일이거든요.
조석간만의 차. 네.
그래서 달의 영향이 좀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줄어들 거다. 그다음에 어쨌든 간에 자선, 자전 속도가 느려지지 않으니까 좀 빨라졌을 테니까 바람도 빨리 불 거고, 지구의 자전축의 기울기도 달한테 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건 변했을 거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무튼 간에 그리고 어쨌든 앞으로는 달이 인류의 미래에 또 굉장히 또 우주 개발의 전진기지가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지구 가까운 곳에 달이 있다는 거, 우리한테 굉장히 그래도 벗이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어. 어. 예. 예. 아유. 보름달 보면서 달님 감사합니다 <laughs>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추석 잘 보내세요.
예, 우주를 보면 미래가 보인다.
고맙습니다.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 관장이신 이태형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